안녕하세요. 소명통통의 최은미입니다. 오늘의 질문은요. 선생님, 제가 꿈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꿈이라는 것에 노이로제에 걸리지 마시고요. 꿈이 없어도 괜찮은 이유, 오늘 강의의 주제거든요. 함께 살펴보시면서 그 이유를 찾아볼게요. 소명이 통통. 지난 시간에는 꿈 그리고 진로와 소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직업이 아니라 삶을 꿈꿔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삶을 꿈꾸는 게 무슨 말인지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은요, 벽돌공 세 분을 모셨습니다. 그릿이라는 책이 굉장히 유명한 책이었는데요. 그곳에 나온 벽돌공 우화입니다. 첫 번째 벽돌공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라고 대답했을 때 첫 번째 벽돌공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고요. 두 번째 벽돌공은요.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니까 저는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벽돌공은요. 저는 하나님의 예배를 드릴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서의 공통점은 이 셋 모두 벽돌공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일을 대하는 방식은 다르죠. 자, 첫 번째 벽돌공 가볼까요? 첫 번째 벽돌공에게 일이란 생계수단, 곧 돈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벽돌공은요. 어, 벽돌을 쌓는 일이 교회를 짓는 전문가로서 일을 바라봅니다. 즉, 교회를 짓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그 일을 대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 벽돌공은요. 교회라는 가치를 알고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즉, 세 번째 사람은요, 굉장히 가치를 두고 가치를 생각하고 그 일을 임하고 있는 거죠. 즉, 이 세 사람은 일에 대한 개념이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벽돌공, 두 번째 벽돌공, 세 번째 벽돌공 중에 어떤 사람이 소명의 삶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세 번째 삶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즉, 벽돌공도 소명을 꿈꿀 수 있을까요? 있다는 겁니다. 즉, 소명이란 어렵고 무거운 주제가 아니라고, 아니고요. 우리의 삶을 어떤 마음과 어떤 가치로 바라보는 건가입니다. 즉, 직업이란 틀에 우리를 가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에 집중하고 내일의 삶을 기대하며 오늘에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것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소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의 기존의 틀을 바꾸는 것입니다. 즉, 어, 우리는 굉장히 직업, 꿈은 직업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재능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능이 없으면 포기해버리긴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의 틀을 어떻게 바꾸냐면요. 재능에서 은사를 품어라. 직업이 아니라 가치를 품어라. 점수를 올리기 위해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역량을 올리기 위해 집중해라.
미래에 어떻게 살까를 고민하면서 현재를 망치지 마라. 즉 현재의 부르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소명통통 강의를 시작할 때 이 네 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할 테니까요. 그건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자, 어린 시절 우리는 재능이 무엇이 있을까 해서 재능에 집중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어, 미술학원, 태권도 학원, 피아노 학원 너무나 많이 다녔는데요. 어때요? 재능이 있나요? 없으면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어디에 집중하라고 하죠? 부모님은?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류 대학에 가야 되고 좋은 직업에 대해 고민하는 수순으로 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좋은 직업을 가져야 돼. 직업이 없으면 존재 가치가 없어 라고 암묵적으로 pressure를 받고 불안을 요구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꿈을 꾸라고 강요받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꿈이 없으면 이상해 보이는 거죠. 자, 여기 꿈은 없지만 오늘의 소명을 열심히 사는 한 인물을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신 적 있나요? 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거기에서 저는 덕선이란 인물도 좋지만 덕선이의 아버지란 인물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당시 팔십 년대니까요. 생계수단, 첫 번째 벽돌공의 마음으로 일해 보이지만요. 덕선이 아버지를 잘 보면 세 번째 벽돌공, 소명을 품는 모습이 나옵니다. 즉, 이 드라마에서 덕선이 아버지는 빚을 졌기 때문에 반지하에 살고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매일 일을 하러 은행에 갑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보면 첫 번째 벽돌공, 그냥 직업으로 생계수단으로 일을 보는 사람 같지만요. 자세히 보세요. 그 덕선이 아버지는 가정을 위한 가치를 가지고 일을 하는 겁니다. 전 그래서 덕선이 아버지도 세 번째 벽돌공처럼 소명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소명이라는 거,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무겁거나 또는 사명감이나 또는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만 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소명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의 은사와 삶의 가치를 두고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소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꿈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꿈을 직업으로 꿈꾸지 마십시오. 오늘의 삶에 집중하고 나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사는 것이 소명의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으로 가볼게요. 나는 꿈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방법 이제 알겠죠? 첫 번째, 직업에 나의 꿈을 가두지 마라. 이 생각의 틀에. 두 번째, 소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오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꿈, 직업, 이 틀 오늘 던져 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엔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소명이 통통!